저는 작업을 주로 내 생활 주변에 있는 걸 합니다. 내 눈에 멈추는 곳, 내 눈이 멈추는 곳. 그건 왜 그러냐면은 내 눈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면은 가장 친숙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나하고 가장 호흡을 같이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가장 애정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업을 가장 내 주변에 있는 것, 그런 걸 시작을 하거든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의 힘이 내 몸에 있을 때 작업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내가 눈을 그리고 싶다면은 내 스스로가 눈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 몸에 눈이 느껴질 때, 그래서 그런 힘이 있을 때 이제 작업을 해야 그래도 조금은 더 진지하고 절실하게 나올지 않을까 해서 하는 것. 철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그 학생 시절부터 그 철길을 통해서 수도사, 아까 말했던 갈매기에는 수도사를 열심히 새벽에 우리 그때 당시에는 새벽 등산이라고 그러잖아요. 새벽에 밥 먹기 전에 아침에 이제 새벽에 여명이 시작되면은 딱 일어나면 친구들이 와서 야, 운동하러 가자, 등산 가자 이러면 뭐 몇 명 아니면 혼자 아니면 두세 명 모여서 수도산을 갔던 그런 장소거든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을 때는 야간 학부를 다녔거든요. 그러면 이제 낮에는 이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러 다니고 저녁에 학교를 가는데, 그렇게 학교를 가면 학교가 그 철길 넘어 있었기 때문에 항상 그 철길을 갑니다. 그런데 내가 결혼을 했어도 이제 아이들을 낳아서 아이 두 놈을 놓으면은 자전거에 앞에 한 놈, 뒤에 한 놈 실어서 저 철길로 <laughs> 올라갔다가 또 산을 올라갔다 했던 그런 철길. 눈이 오면은 막 우리는 동빈부두 저런 철길로 막 그렇게 쫓아다녔던 그래서 철길은 제 기억에 남다르지 않는 장소거든요. 이렇게 이제 또 구만 같은 경우에는 포항에서 가장 포항다운 곳이 구만이라고 저는 규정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지역이 그 용암대지거든요. 그 용암, 그렇게 마그마가 아주 오랜 옛날에 화살이 붙여가 마그마가 흐르면서 바다와 만나서 식어버린 곳이 바로 지금 구만입니다. 가면은 지금도 그 마그마가 식어 있는 흔적을 가서 보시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바람도 워낙 세차고 그래서 나무가 못 삽니다. 나무가 있으면은 나무의 반은 죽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 죽은 반에 죽은 가지를 이용해서 반이 살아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일종의 제주도의 한 부분과 닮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곳이 구만이죠. 그래서 제가 좀 정신적으로 아마 의식이 혼미해지거나 이럴 때는 항상 제가 구만을 찾아가거든요. 그럼 그 벌판에 서서 그 짙푸른 바다를 보면서 제 영혼을 일깨우고 의식을 또 되살리고 했던 그런 곳이 이제 또 구만이었죠. 그리고 동빈내항은 우리 어릴 때부터 늘 놀았던 곳이죠. 그 얼음 내려오는 곳 있잖아요. 그 얼음 바다 배에 이제 얼음 씻기 위해서 얼음을 파쇄해 가지고 내는 거 보면 항상 그런 쪽에 가서 같이 얼음 떨어지는 얼음 주워 먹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송도로 넘어가려면은 배가 있었는데 우리는 백삭이 없으니까 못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옷을 벗어서 우리는 머리에 이렇게 묶어가 헤엄치고 송도로 이제 건너갔던 그 부두. 항상 가족은 어떤 면에서는 나한테는 무거운 짐이고 십자가죠. 근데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언뜻 우리가 생각하면 물감일 수도 있고 캔버스일 수도 있고 이젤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에서 제일 필요한 건 돈입니다. 돈. 돈이 있어야 물감도 사고 캔버스도 사고 또 내가 결혼해서 가족에게 빵도 사고 쌀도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가장의 본분을 하기 위해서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이 돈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가족은 내 무거운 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가족이 나를 아버지의 자리로 또 한 아내의 남편의 자리로 놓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나는 아, 그림보다도 가장 소중한 그림이 가족이라는 걸 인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가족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그림이다. 그렇게 저는 이제 규정을 합니다. 가족이. 예. 나이가 들고 성년이 들면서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 아, 내가 다시 찾아야 할 것이 하나님이구나 라고 인식을 해서 이제 열심히 이제 그 당시 힘들 때는 아내와 같이 이제 새벽 기도를 가고 열심히 다니고 그랬죠. 새벽 기도를 다니면서 이제 제가 마음이 조금 위안도 얻고 또 이제 어떤 소망이라는 것일까요? 그런 것들이 좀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느낀 것은 그 새벽은 하나님께로 가는 가장 빠른 시간이다라는 것을 이제 느끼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힘들고 이럴 때는 틈틈이 이제 와서 제가 이제 성경도 보면서 이제 제 삶을 조금씩 풀어내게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튜브는 우리가 이제 물감을, 돈을 못 버니까 물감을 짜면 물감을 사면 치약 짜는 기계 있잖아요. 그걸로 아구까지 <laughs> 목까지 짜잖아요. 짜면은 옛날에는 요 목까지 짜는 그 틈바구니에 있어가 그걸 찢어서 또 이제 끄집어내 쓴단 말이죠. 그렇게 쓰다 다 버리잖아요. 버리는데 한 번은 그 튜브를 버리다가, 아, 이 배를 가르면은 거기도 또 조금 물감이 남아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그거마저도 이제 좀 끌고 쓰려고 이제 물감을 폈습니다. 펴가지고 해가지고 물감을 끌는데 뭐 밑에 은색이나 금색이 스크래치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 보다가 이걸로 뭘 그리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니까, 이걸로 내가 크로스를 그려봐야 되겠다. 크로스로 이걸 옮겨야 되겠다. 내가 이것을 십자가를 풀어내는 하나의 도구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림은 내가 뭐 그리고 싶다면 그리는데 크로스는 내가 그리고 싶다고 그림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십자가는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피를 흘려서 만든 예수님의 이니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거든요. 내가 그래서 십자가를 그려도 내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것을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는 제가 함부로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를 그릴 때마다 저는 굉장히 긴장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 십자가는 저한테는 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굉장히 뭐 힘들고 이럴 때는 십자가를 그리면서 어떤 그걸 풀어내기도 하고, 십자가를 그릴 때만은 그러면 제가 상당히 긴장을 해서 내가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놓여 있을 때 이제 그 작업을 시작을 하거든요. 제가 일기를 쓰면 늘 그렇게 쓰는 게 있습니다. 그림은 나의 덫이다라고 늘 그렇게 쓰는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림은 나의 덫이죠. 그 덫에 걸려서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왔기도 했지만 또 보람되게도 살고 왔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이제 참 나에게 이제 덫이었지만은 저는 그림은 내 삶의 전부이고, 그리고 그 그림은 나의 노래이고 내 영혼의 일부이죠. 그림 그 자체가.
한 번씩 작업실에 이리 보면은 지금도 여기 물감통이 많은데 물감이 속이 들어있습니다. 저쪽 수장고에는 캔버스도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저 물감이나 캔버스를 다 두고 죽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제 소망은 내가 죽을 때에 이 물감하고 캔버스를 다 쓰고 죽는 게 내 계획이고 꿈입니다. 그리고 이 이젤 앞에서 붓을 들고 눈을 감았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막연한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래서 옛날에 장수가 전장에 나가서 칼을 들고 죽는 것만큼 영광스러운 게 없듯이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서는 붓을 들고 죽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겠지.